야, 그냥 나한테 딱 한 번만 속아주면 안 돼? 미스코리아 서울 예선이 다음 달 십 일이야. 그 전에 이번 주 일요일 날 제주도에서 특산물 아가씨 대회가 있어. 그때부터 우리랑 차근차근 밟아나가자. 우리가 두렵지 않게 해줄게. 야, 우리 회사 돈도 많고 회사도 튼튼하고 우리 연구실 박사들이 네 피부는 광이 나도록 해줄 거야. 뭐, 그리고 솔직히 뭐 퀸미용실 가봤자 너는 열 명 중에 한 명이 후보고 십분의 일의 투자를 받을 테고 십분의 일의 확률이지만 우리에겐 네가 백 퍼센트고 너한테 다 올인할 거야. 응? 의상부터 모든 면에서 최고로 해줄 거야 내가. 우리 돈 많다. 자신 있어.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줄 거야. 누가? 내가. 어? <laughs> 아니 당연히 상금 있지. 미스코리아 집만 되면 상금이 자그마치 이천만 원이야. 그거 너 다 줄게. 뭐 돈 필요해?